네, 여러분은 안녕하세요. 오늘 테라퓨틱스를 말씀드립니다. 지난 주말에 여러분 그 주가가 5.45% 시세를 위로 올렸어요. 자, 그래서 일단 지켜야 될 선을 지키고 이렇게 그 상승을 해줘서 다행스러운데, 여러분들이 그 내역을 보시면 기관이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그 투신에서 주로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외인들은 여전히 이제 팔자 그렇게 나와 있고, 기관에서 투신에서 매수를 한 모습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떤 의미로 우리가 이 부분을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드리니까 참고해서 투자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네, 테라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갑작스런 재료나 수급 판단 도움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오랜만에 이렇게 그 테라가 반전을 했는데 뭐 재료가 나온 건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네, 재료가 나온 건 없고, 특이사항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알고 계시겠지만, 자, 여기 보시면 외인들은 여전히 이제 팔자고요. 그죠? 기관이 21만 주 정도 순매수했다. 금융투자는 뭐 사실 생각하지 말고요. 투신에서 17만 주 정도 순매수를 했어요. 그죠? 뭐 금융투자도 뭐 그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가만히 보시면 기관에서 금융투자하고 투신에서 샀단 말이에요. 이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 부분을 좀 봐야 됩니다. 얘네들이 그럼 계속 순매수를 해왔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근래 들어서 매수를 초록색 선 약간 이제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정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공매도를 치고자 하는 그 외인들 같은 경우는요, 이 주식을 빌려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주식을 증권금융이나 뭐 증권사 이런 데서 대차를 써가지고 이제 주식을 빌려서 공매를 치는 겁니다. 근데 주식을 그 빌려주는 뭐 증권금융이나 이 증권사 같은 경우는 주식이 좀 있어야 그걸 빌려주는 거예요. 그죠? 물론 이제 신용을 쓴 분들의 주식을 빌려서 이제 빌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신용 잔고가 거의 없습니다. 0.15%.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수요가 있다고 한다면 증권금융이나 증권사에서는 일단 장내에서 주식을 매수를 해서 얘네들이 갖고 있다가 빌려달라 그러면 좀 대차로 이제 빌려주고 또 다른 목적으로 그 보유한 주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 어떤 증권금융이나 뭐 증권사나 뭐 이런 쪽에서 필요에 의해서 대차를 원하는 그런 수요자에게 빌려주기 위해서 장내에서 주식을 사가지고 대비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물론 이제 순수한 목적으로 투신 같은 데서 순매수로 이제 했었을 수도 있지만 최근 상황을 봐가지고는 기관들이 그 위험을 무릅쓰고 그런 매수를 한다라고 보기는 좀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 그죠? 그렇게 좀 보이고, 외인 같은 경우는 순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네, 그거는 외인들은 일단 공매도 있죠. 공매도. 공매도를 치는 거, 뭐 그 부분이 이제 많이 포함이 돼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수량은 크지는 않습니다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 여기서 빨간 선은 이제 대차 잔고입니다. 그러니까 대차 잔고는 계속 줄어요. 이게 대차 잔고, 대차를 주식을 빌려주는 곳에서 주식이 별로 없을 때 많이 빌려갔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이제 대차 잔고가 이렇게 이제 감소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제 빌려줄 주식이 없기 때문에 이제 빌려줄 주식을 사는 차원에서 기관의 순매수가 좀 있었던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도 우리가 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100% 모르지만 현재 그렇게 한번 추론을 해보는 거죠. 그죠? 그렇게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일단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서 겉으로는 투자 신탁이 매수하니까 좋고, 대차가 내려가니까 좋고, 그리고 공매 잔고 있죠. 공매 잔고도 지금 테라퓨틱스가 23만 5천 주 뭐 이렇게 됐다 6만 주 정도 많이 공매 잔고도 줄어 있고. 자, 그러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보면은 이 매도가 공백 상태, 매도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세를 좀 살짝 들어올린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합니다. 과거에 보면은요, 공매도 같은 경우는 주가가 내려갈 때 주로 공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되게 그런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서 보시면 주가가 이 파란 선이 주가가 파란 선이 주가입니다. 주가가 내려갈 때 공매도가 막대 크게 늘죠. 근데 주가가 올라갈 때는 공매도가 그렇게 많이 늘지는 않는 경향이 있었어요.
어쨌거나 좀 복잡한 문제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뭐 일단 이유야 여하튼 간에 뭐 공매 잔고가 크게 줄고 대차도 줄어 있고 막 그렇다면 이제 공매나 대차 압박이 지금 당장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발생했다. 이렇게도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지금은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가장 그 2950원 선, 그죠? 2950원 선 종가 기준으로 이 가격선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일단 그러고서 반전을 하기 때문에 이 선이 일단 종가 기준으로 유지가 된다면 그래도 버텨야죠. 하지만 이 선이 무너진다면은 비중을 또 줄여야 되는 상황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다만 지금은 이 종가 기준선을 잘 지켜주고 이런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뭐 나쁘게 볼 이유는 없죠. 그죠? 뭐 재료가 없다 하더라도 수급으로 이렇게 돌리면 좋은 거죠. 일단 지금은 좀 단순하게 보십시다, 여러분. 그죠? 다만 종가로 2950원 선 기준을 이탈하면은 그거는 비중을 또 줄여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죠? 네, 그렇게 보는 게 좋겠고, 일단 뭐 조기 상환권은 이미 그 9월 1일까지 신청을 받는 거고요. 이미 신청을 받아가지고 한 170억 정도가 일단 조기상환 청구가 몰려있다. 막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이미 주가 하락 과정에서 많이 선 반영된 것이고, 조기 상환 자체는 10월 1일부터 조기 상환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부담은 당장은 없어요. 단기적으로는. 일단 주가 행보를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주가 행보 한번 좀 더 관찰하고, 그리고 외인 기관이나 공매 대차 동향을 좀 체크를 해서 또 그 다음 수순을 우리가 찾는 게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뭐 우리가 복잡하게 보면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순간적인 판단이나 대응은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그 정보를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테라, HLB 테라퓨틱스 이렇게 문자 주시거나 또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테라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곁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네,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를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